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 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정상적으로 시황을 분석하는 날은 아닌데, 아, 시장에 뭐 여러 가지 변화가 지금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늦었지만, 아, 시황을 정확하게 전달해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오늘 방송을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자, 골드는 지금 현재 천삼백칠십 불에 지금 현재 터치를 하고 있는데, 어, 어제하고 뭐 횡보입니다. 횡보지만, 어, 골드가 지금 현재 상황을 봐보면, 어, 지금 아예 삼천칠백 불대, 아, 삼천삼백칠십 불대에 거의 박스권을 형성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흐름이 지금 바로 빠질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어제도 방송할 때 말씀드렸지만 여차하는 순간 삼천사백 불도 아마 돌파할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가 지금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대다수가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 현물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 지금 현재 원 환율이 천삼백오십 원대로 주저앉았습니다. 급락을 했죠. 천삼백칠십오 원, 칠십팔 원에서 천삼백오십팔 원, 한 이십 원 정도가 떨어졌죠. 어제와 이제 대비를 해보면 이런 상황은 국제 시세는 올랐지만, 어, 현물 시세는 빠지는 케이스죠. 예. 뭐 여러 가지 이런 이제 부분에 에, 댓글로도 어떤 분이 그렇게 남겼는데, 국제 시세는 상승했고 왜 국내 시세는 떨어졌습니까? 이런 얘기도 했는데, 물론 이제 시차적인 편차도 있지만, 어, 어제도 제가 잠깐 그, 어, 쇼츠에 말씀을 드렸는데, 어, 국내 시세는 오전 열 시 전후로 나옵니다. 빨리 나올 때는 아홉 시 한 사십 분에 나올 수도 있고, 늦을 때는 열 시 반쯤 나올 때도 있는데, 그때의 시세와 달러 인덱스 또 환율 뭐 이런 걸 이제 해서 기준으로 해서 나오는데, 어, 실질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열한 시 사십구 분인데 지금 시세로 환율을 봐보면 편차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도 편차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국제 시세도 당연히 그 사이에 편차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제가 방송이 업로드 되는 시간이 열한 시에서 빠르면 열한 시, 열 시 반, 뭐 예를 들어서 국내 시세가 빨리 나오면 한 열 시 반, 열한 시 올라가고, 늦게 나오면 그 열두 시에서 올라가는데, 그 시간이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이 여섯 시간 잠자는 시간 외에는 계속 차트를 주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배, 이 시세, 국제 시세 변하는 내용을 알 수 있는데, 가끔씩 이제 뭐 이렇게 그 직접 찾아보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일부 이제 투자해 놓으신 분들은 관심 있어서 보시겠지만, 안 그런 분들은 어, 흘러가다 주워 듣는 그 정도 수준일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차이가 분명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 들어서 우리 국내 시세가 이렇게 이제 나오는 부분에서 제가 자꾸 뭐 조금 question mark를 붙이죠. 예. 또 이 한국금거래소라는 곳이 예, 일반 기업입니다. 국내 공적인 곳이 아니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를 뭐 그게 맞다 틀리다 할 수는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보통 가장 거래량이 많은 국내에서 많이 이 시세를 참여하는 게 한국금거래소이기 때문에 그런 연유가 좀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한국은 골드 시장이 좀 어두운 구석이 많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쨌든 뭐 오늘 그 지금 방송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 저녁에 어, 교육 일 차 첫 시간 어, 지금 시작을 합니다. 딜러 이상 회원 가입해 놓고 저는 교육에 참여 못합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딜러 이상만 교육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뭐 이번 주 들어서도, 어, 딜러도 벌써 두 분이 들어오셨고, 뭐 해서 조금씩 지금 교육 받을 수 있는 자격을 만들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잠깐 좀 언급을 하자면 오늘은, 어, 안전자산, 예, 골드는 우리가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안전자산부터 첫 시간 시작을 할 겁니다. 어, 아주 이제 기본 기초부터 배워서 어, 팔 회에 걸쳐서 이제 교육을 할 건데, 어, 전반적인 부분을 뭐 교육 시간 길지는 않을 겁니다. 너무 길어버리면 집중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한 시간 이내로 할 거고요. 뭐 우리 학교 다닐 때 수업 시간 정도 할 거고, 그 다음에 질문 받고 하는 그런 시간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어, 국제 시세, 국내 시세 먼저 한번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뭐 내용이 많습니다. 어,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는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삼천삼백칠십 불 사십구 센트가 국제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육십사만 이천 원, 팔 때가 오십사만 사천 원, 어, 오십사만 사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어, 일억 칠천백이십삼만 구천 원, 일억 칠천백이십삼만 구천 원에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 어, 실버는 지금 현재 일 트로이 온스당 삼십사 불 오십이 센트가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육천육백사십 원, 팔 때가 오천이백팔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백구십칠만 천 원, 백구십칠만 천 원에 일 킬로그램 어, 실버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제가 대비를 해보면 어제 오후에 에, 제가 쇼츠로 전달해 드릴 때에 쇼츠 가격이 일 킬로그램 실버바가 백구십구만 원이었습니다. 자, 지금 오늘 아침에 백구십칠만 천 원, 어, 만 구천 원이 빠졌죠. 자, 시세는 지금 이제 어제보다 빠지지를 않았습니다. 실버를 잠깐 보겠습니다. 어제 시세와 별 차이 없죠. 그런데 이만, 만 구천 원이 빠졌어요. 일 킬로그램 만 구천 원이면 뭐 일 퍼센트 이상이 빠졌다는 얘기인데, 국제 시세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 원인이 뭐냐? 자, 기본적으로 다시 돌아가면 달러 인덱스가 지금 현재 구십팔 점 칠구공입니다. 장중에는 조금 더 빠졌죠. 지금 아침 살짝 올랐는데, 예, 달러 인덱스가 빠졌고 환율이 폭락을 했습니다. 자, 하루 사이에 이십 원 정도가 빠졌는데, 어제 아침에, 예, 아, 어제, 어제 오전에 방송할 때 천삼백칠십이 원이었습니다. 지금 천삼백오십칠 원입니다. 오십 원대까지 내려앉았죠. 자, 이런 어떤 내용이 이제 우리 국내의 현물에 투자하시는 분들, 어, 뭐 원 환율이 중요하다, 달러 인덱스가 중요하다 하는 얘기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환율 폭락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시세는 똑같지만 우리 국내에 예, 그 돈으로 사는 시세는 많이 빠졌다. 예. 어, 달러, 어, 인덱스도, 어, 어제보다는 빠졌고요. 자, 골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천삼백, 아, 삼천삼백칠십 불대 전후로, 어, 비슷한 내용입니다. 어제와 뭐 거의, 예, 조금 소폭 올란 그런 이제 내용인데, 어제가, 아, 일억, 이 오후 쇼츠로 보내드릴 때 일억 칠천이백이십 칠만 팔천이었습니다. 일억 이천이백칠십, 아, 일억 칠천이백이십칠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일억 칠천백이십삼만 구천 원이죠. 백만 원 정도가 빠졌다. 예. 시세는 똑같은데, 예. 국제 시세는 뭐 어제와 거의 같은 위치에 있는데 국내 시세는 백만 원 정도 빠졌다. 원인은 환율이다. 예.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환율이 그냥 폭락을 해버린 이제 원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런 부분을 통해서 방송을 들으면서 아, 환율이 떨어졌을 때에 어느 정도의 가격이 어, 하락을 한다. 우리 국내 시세에서는 국제 시세도 주, 중요하지만 환율이 중요하구나, 이런 걸 지금 배워가는 길이니까 아, 이런 부분에서 잘 체크하시면서 어, 또 한 가지를 배우고 지나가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십 년물 국채 수익률 사 점 삼육칠입니다. 어제 사 점 사사칠이었죠. 어, 환율도 상당히 큰 폭으로 빠졌고요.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도 얘기했지만 어제 방송할 때 구십구 점 공사였습니다. 지금 구십팔 점 칠구공 빠졌죠. 환율이 빠지니까, 아, 달러 인덱스가 빠지니까 당연히 환율은 빠지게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 환율이 천삼백오십칠 원, 어, 비트코인은 어, 십만 오천 불에 지금 이제 특거리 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제가 어, 말씀드렸죠. 어, 베이지북이라는 것이 이제 어제 나올 것이다. 지금 미국 경제에 관련된 부분이 베이지북에 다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다가 어제 이제 민간고용 에이디피 그 고용 지표가 나왔죠. 어, 삼만 칠천 건이다. 삼만 칠천 건이 나왔는데 지금 이 년 이 개월 만에 최저치다, 이렇게 지금 발표가 나왔습니다. 뭔 얘기냐? 노동시장이 상당히 크게 얼어붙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저번 달에는 육만 건, 삼월 달에는 십사만 칠천 건, 이월 달에 소폭 내려, 이월 달에 좀 빠졌는데 팔만 건이고, 일월 달에 십팔만 육천 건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달에 팔만 건, 삼월 달에 십사만 칠천 건, 자, 사월 달에 육만 건, 뭐 등락이 좀 있을 때 조금씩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는데 오월 달에 삼만 칠천 건, 노동시장이 급격하게 얼어붙고 있다.
자, 이 얘기는 뭔 얘기냐? 노동시장이 얼어붙는다는 얘기는 고금리를 유지하기가 어렵다. 어. 거기에다가 어제 아이에스엠 서비스 피엠아이가 나왔습니다. 사십구 점 구, 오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십 밑에는 어, 위축, 위축이 되고 있다. 서비스업이 위축되고 있다. 오십 위에서는 어, 상당히 예, 활황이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사십구 점 구는 이제 애매하지만 어쨌든 어, 지금 어, 서비스업도 위축 전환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결과적인 내용은 뭐 상당히 에, 이 고용률이 떨어지고 어, 여러 가지 내용을 봐보면 고용률은 뭐 데이터 내는 데마다 조금씩 조금씩 뭐 바뀝니다. 아, 어제 제가 그 졸츠 보고서 이제 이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거기 때문에 구인 이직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거기가 이제 뭐 칠백삼십구만 건인데 삼월 달은 칠백이십만 건이죠. 소폭 올랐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노동시장이 지금 브레이크가 걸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베이지북이 나왔는데 백, 그러니까 관세가 지금 미국의 여러 가지 경기부터 시작해서 열두 개 항목에 백이십이 번이 언급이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관세가 직접적으로 어, 지금 미국의 경기 둔화에 영향을 주고 있다. 이게 이제 어제 어, 발표가 되고, 그러면서 지금 어제 정신은 혼조세였죠. 자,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달러 인덱스가 빠졌죠. 국채 수익률도 빠졌죠. 뭐 여러 가지 이런 이제 음, 부분에서 어 약간 혼조스러운 내용이 많죠. 그러면서 지금 어제 안전자산 쪽으로 계속 예, 위기감이 전달되어 오고 있다는 얘기. 즉 뭐냐, 골드 실버는 뭐 나름 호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미 자동차 업계에서 또 중국 희토류 통제에 지금 비상이 걸렸다. 지금 중국이 어, 사월 달에 희토류 수출을 브레이크를 걸면서 마이너스 십오 점 육 퍼센트, 예, 수출을 통제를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미국의 어, 지금 희토류 어, 이 문제로 인해서 뭐 자동차 부품부터 시작해 가지고 모든 생산품이 희토류가 다 들어가는데, 공산품 안에 특히 전자 쪽에 <clears throat> 지금 그동안 비축돼 있는 걸 사용을 했는데 완전히 지금 현재 바닥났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업계에서 중국 희토류 통제에 비상이 걸리면서 이제 행정부에다가 어, help me를 한 거죠. 예.
결과적으로는 지금 현재 중국이 이 희토류를 가지고 지렛대를 협상 지렛대를 삼고 있다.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길게 가면 미국이 꼬리를 계속 내릴 수밖에 없는 이제 내용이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희토류가 아이폰 만드는 데에 영 점 이사 그램 들어간다. 그 다음 전기차 만드는데 오백이십 그램 들어간답니다. 전투기 만드는데 사백 킬로그램, 이지스함, 그, 이, 이지스함을 만드는데 이 점 사 톤이 들어간답니다. 얼마나 이, 이 부분은 미국의 핵심적인 전투기, 전기차, 이지스, 뭐 미국에서 이야기하는 안보, 어, 국방의 핵심적인 어, 이 부품들로 들어가는 건데 여기가 지금 거의 바닥 나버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물론 뭐, 어, 군수 물자는 확보되어 있겠지만 지금 현재 산업재, 뭐 전기 자동차, 아이폰 이런 쪽에서는 상당히 지금 문제가 심각하다. 특히 자동차 쪽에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행정부에 지금 도움을 요청하는 이런 상황이죠. <clears throat> 어쨌든 중국이 사월 달에 희토류를 통제를 하면서 십오 퍼센트, 십오 점 육 퍼센트가 수출이 질, 그러니까 감소를 해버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 트럼프도 이제 어제 나오는 페이스북에 그랬죠. 시진핑은 협상이 어려운 상대입니다. 그 트럼프가 협상의 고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트럼프가 본인이 협상이 시진핑이가 너무 어렵다, 어, 이렇게 토로를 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중국은 희토류를 가지고 지렛대를 삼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블룸버그 이제 그 매체에서 트럼프 지금 관세 문제가 어, 결과적으로는 정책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예. 이런 이제 보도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같은 경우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불안불안하죠. 또 최근에 들어서 이제 트럼프가 트로, 아니, 푸틴하고 칠십오 분 동안 통화를 했답니다. 예. 근데 푸틴이 트럼프 말을 안 듣고 우크라이나를 보복 공격을 하겠다. 즉 우크라이나, 어, 러시아가 계속 긴장도를 높여가는 뭐 이런 어떤 상황으로, 어, 진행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이 긴장도가 높아지고 있으면서 골드 실버에는 좋은 이런 흐름을, 에, 이어지게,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차하는 순간 삼천사백 불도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트럼프 감세안 이제 의회 상원만 남아있죠.
재정 적자가 이십, 이 점 사조 달러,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이 점 사조 곱하기 지금 천삼백, 천사백 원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어, 이 감세 정책 때문에 재정 적자가 이 점 사조 달러, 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의회 조사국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주, 미국은 상당히 예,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이 지금, 어, 안 좋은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여하튼 어제 그 베이지북부터 시작을 해서, 어, 민간 고용 에이디피 지수 나왔고, 그 다음에 서비스 피엠아이 나왔고, 다 안 좋게 나왔습니다. 어, 제이피모건의 다이먼 회장이 얘기했다시피 지금 간, 에, 이거 지금, 어, 미국의 재정 적자 이거 균일 온다라고 얘기를 했죠. 뭐 서서히 이렇게 가면 스태그플레이션 오는 건 아닌가 우려스럽습니다. 결과적인 얘기지만, 아, 골드 실버는 뭐 <laughs> 나쁜 내용은 아니다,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서, 어, 오늘도 잘 응대하시고, 오늘 저녁에 교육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 오후에 어느 매체를 활용할 건지 지금 몇 가지를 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들어올 수 있는 방법 이런 부분을 찾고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 또 다시, 어, 그, 이 공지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카톡을 안 보내신 분들은 지디피아이에이입니다. 어, 카톡에서 gdpia 이렇게 아이디를 찾아가지고 거기로, 어, 내가 지금 회원인지 딜러 회원인지 프리미엄 회원인지 지역이 어딘지 연락처가 어딘지 이걸 꼭 보내주십시오. 어, 보내주시면 오늘, 어, 교육 방송은 어디서 한다라고 카톡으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어, 안 보내신 분들은 꼭 보내주시고, 어, 딜러 이상만, 어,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다. 이렇게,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목요일, 어, 골드 실버 시황 분석, 오늘 하는 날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내용의 변화가 많이 있어서, 어, 먼저 말씀을 오늘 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오늘, 어, 이 주간 실업보험 청구, 어, 이거 굉장히 오늘 중요한, 음, 그, 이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어제 민간 고용이 상당히 위축됐기 때문에 실업보험 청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 노동시장이 이렇게 급격하게 빠진다면 거의 구월 달에는 금리 인하로 하는 부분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 민간 고용이 이렇게 빠지고 하니까 트럼프가 이 파월이 빨리 지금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또 트럼프가 파월을, 파월 연준 의장을 또 이 옆에서 계속 이 압박을 넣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 저녁에 주간 실업보험 청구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목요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 하는 날은 아니지만, 어, 오늘 조금 늦게, 예, 좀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자, 모두 성투하시고 오늘 저녁에 교육 참여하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카톡 빨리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